안녕, 모니카.
안녕,
안녕 하모니카. 우리 오늘 어디 나왔어요?
아, 네, 찐.
우리 아파트.
여기랑 여기에 이렇게
찐.
우- 잠깐만 다나야.
매미호를 두 개가 있는데
우리 앞 어디 나왔어요 지금?
밖에 잠깐 나왔는데 어 여기
산책하러.
산책하러.
매미호가 또 있어 오빠.
산책하러 나왔는데 와 지난번에
와, 여기 또 있어!
뭐?
와 잠깐 봐봐. 어. 매미 허물이야?
응.
오케이. 지난번에 우리가 나왔을 때 매미
야, 여기도 또 있다?
어.
매미들이 막 탈피하기 시작했지?
어.
와 여기 매미 허물 바닥에 엄청 많다.
네 개야, 지금 총.
여기가 완전 매미 명당 자리인가 봐요.
지금 여기 밑에 두 개 있고 여기에 또 매미
아, 이거 왜 다 안 돼?
근데 한 개는 밟혀갖고 어쩔 수 없는 거고요.
허물. 어.
자, 아빠 일단 요거 세 개 가져가자. 여기 이렇게 세 개.
세 개 가져가자고?
아, 다 가져가자.
응.
왜?
응?
가- 여기 여기도 깨진 친구 바닥에도 있다.
한 개는 깨져갖고
누가 밟았나 봐.
어, 밟았네, 저거.
응. 여기도 여기도 있고. 어, 진짜 많다.
밟힌 애들?
어, 근데 그래도 다행히 매미들이 전부 다 탈피를
잠깐만.
먼저 빠, 먼저 빠.
하고 나갔어.
아빠 여기 봐봐. 이거 안 밟혔다. 안 밟힌 애들 좀 가져갈게.
가져가서 뭐 할 건데?
통을 넣어놓게.
아, 그래?
얘네 매미랑 생겼어요.
그래?
아빠 통
통이
어, 어, 또 있다!
줘봐.
그러면 요, 요 친구들 어 여기
안, 안 밟힌 거, 이거 안 밟힌 거.
근데 아빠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뭐야?
얘네들은 다행히 나무에 그거 뭐지?
이거 안 밟힌 거.
잠깐만.
이거 안 밟힌 거.
이거 모르겠어 아빠도.
어디? 그러네.
이거 아세요, 여러분?
음.
매미 화물 옷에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아빠 민들팽이다.
매미를? 매, 매, 어.
매, 매미, 그 허물을 옷에다 똑 놓으면 허물 살아있지 않아요? 걸칠걸요, 아마도? 이, 얘, 그,
그래?
이 민들팽이 조심해.
어, 민달팽이 있어?
귀여워.
근데 우리 아파트에 왜 이렇게 민달팽이가 많지?
그러게.
아빠, 통 좀 줘, 통.
근데 민달팽이 되게 귀여워. 우리 아파트에 있는 민달팽이는, 그치?
아빠 통 좀 줘. 매미함을 넣게.
아파트, 오, 또 있네, 또 있네, 또 있네.
어, 통에 넣는다고?
매미함 내 손 다섯 개 있어.
어, 잠깐만, 잠깐만. 통 꺼내줄게요. 그럼, 아니, 우리가 이거 가져가서 뭐 하냐, 껍데기를.
통에 넣어놓게 귀엽잖아.
아니, 귀엽다고?
응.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아, 참. 잠깐만. 자, 요 통에 넣어주세요. 우리 집에 매미 허물 몇 개 있어요?
어, 걸린 두 개.
어. 자, 여기 있는 거.
나중에 매미허물 영상도 찍을까?
어?
매미허 집에 모아둘까? 이건
와, 매미 허물 진짜 많다. 우리 이것만 줍자.
풍선하고 나.
더 가져가도, 가져가서 필요가 없어, 우리가. 저기도 있긴 있다.
왜?
가져가.
여기.
밟힌 거야? 응, 딱 좋아.
근데 얘네들이 바닥에 있는 애들도 전부 다, 어, 탈피, 탈피해서 나갔네.
회피를. 잠깐만, 아빠, 이 구멍 뭐야? 이 구멍 뭐야?
이거, 이런 구멍에서 매미가 나왔을 수도 있어.
와, 또 있어!
또 있다고?
허물이? 왜 매미 속에 있다! 속에 있다, 얘는!
매미, 어, 매미 있어?
이 속에 있다, 이 속에 있다, 이
어? 움직여.
나, 이거, 이거 빨리 나무에 붙여주자.
속에 있다!
또.
그래.
어, 얘 또 있었다.
너도 나중에 탈피해야 돼.
오.
그럼 우리가 네 허물 가져갈게.
와, 잠깐, 잠깐, 잠깐. 보여, 한번 보여줄래? 한번 보여줄래?
나도, 오빠도.
얘 좀 상당히 무거워, 얘.
어, 이제 이거 붙여주고 가면 이따가 탈피해서 있을 거야.
아야.
그치?
네.
여기다, 어, 여기다 붙여주고 가서.
얘 지금 막 등에 갈라지는 자국이 조금 있어, 얘는.
그래. 이거 여기다가 붙여주고 간 다음에,
야, 이 나무 엄청 좋은 나무야. 탈피할 수 있을 거야.
그래.
어, 어떡해.
어, 어, 조심해, 조심. 붙여준 다음에 이따가 또 다시 우아하는 거 볼까?
저거 뭐죠? 저거 뭐죠?
응.
이따가 다시 탈피하는 거.
저거 뭐야? 탈피한다!
어디에 뭐가?
어, 여기 있다. 탈피하는 거, 진짜.
우와. 저기!
와, 이거 어떻게 찾았냐, 김, 김건우?
그냥 있었어? 그냥 나무에서 보고 있었는데?
와, 여기 거꾸로 매달려서 탈피하는 친구가 있어요. 좀 멀어서 확대했는데 잘 안 보여요.
초점이 안 맞아.
어, 초점이 잘 안 맞네.
아빠 얘 매달리지 못하는데 어떡해?
우와.
와, 이걸 어떻게 찾았냐? 대- 대단하구만. 와, 조금 있으면 나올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어디 있어? 아빠 여기 있어.
어디?
아빠 얘 붙지 못해.
매미 하물, 매미 하물.
아, 매미 화물.
아빠 얘 붙지 못해 어떡해?
그 나무 껍질 좀 거친 데다가 붙여줄래?
거친데 붙여.
어, 여기 매미 껍질 또 있어요. 여기가 이 나무가 진짜 매미가 어 저기도 있다. 저기 두 마리나 또 또.
우와.
어 우아하는 친구 또 있어.
오 저기 있다.
여기 여기 탈피하는 친구가 또 있어요.
우와.
이 나무가 매미들이 좋아하는 완전 명당의
어이구, 저기 참.
그럼 어디 갔어?
나무네.
아빠가 초점을
어이야, 진짜 대박이다. 매미가 탈피하고 있는 애들이 몇 마리야, 지금. 진짜 많겠어. 아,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아!
와 여기가 또 또 탈피하고 있어요.
아! 매미형 여기 있는 거 다 채집해보자.
와 이거 전부 다 말매미인가?
최대한 많이.
이거 다 무슨 놈이에요?
아닌 것 같아.
좀 알려주세요.
여기 여기도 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지금 나무 하나에 대충 15개는 넘는 것 같아.
댓글로. 어쩐지. 네, 스무 개는 있나 봐요.
이거 다 주워가요, 이거.
아직 못 붙였어? 어딨어?
그래, 포충하고 다 잡아, 이거. 이, 저, 아, 얘, 아니.
여기 지금
얘 잡아, 우선, 이거 떼.
어 어디다가 놨어?
얘가 이쪽에 놨는데 떨어졌냐 너?
폭충망으로 떼.
어, 어, 뒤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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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어, 아빠가 붙일게 아빠가 붙일게.
떨어졌어 얘 또.
여기다 붙이자, 아빠 여기 좋다, 여기 좋다.
그러니까 여기가 좀 이렇게 틈새가 많은 데다가 붙여주면 아마 어 괜찮을 거야 이렇게.
얘 잘 있어요. 아빠. 아빠 저거 둘래 저, 저거 다 포충망 저거 해.
내가 지금 폭충망으로 매미 허물을 채집하고
뭐. 아니 포충 매미 매미 허물을 왜 잡아가?
아니, 귀여우니까. 매미 그 형태가 있잖아.
아 진짜? 얘도 얘 우리가 이거 지켜보고 있으면은 우- 그 탈피하는 거를 볼 수 있을지도 몰라.
아빠, 위에를 보세요, 위에. 위에를 보세요.
뭐?
아빠 위에 좀 저 카메라 오빠 여기 있잖아 여기 오빠
뭐가 있는데? 아, 껍 매미 허물? 와, 이 나무에 진짜 매미 허물 진짜 많다.
어.
저기 있어, 진짜.
아빠 저거 탈피하러 떨어져, 그냥?
글쎄, 아니야. 이렇게 다 날개가 다 마르면 날아갈 거야, 아마.
이렇게?
오빠 오빠 손전등으로 저기 위좀 비춰줘 나 이거 살짝 볼게
그냥 이 상태에서 어. 떨어지지 않고.
오케이.
아니, 그건 탈피하고 있는 중이잖아, 얘는.
어 얘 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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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저 탈피하냐 말고 여기 여기 여기
탈피하고 있는 애는 건들면 안 돼.
다 알아. 그럼 저 찍어야지.
여기 저 허물
다 깼어? 안 닿는데?
아빠 잡아줘 내가 카메라 들고 있을게
아니, 안 들어도 돼.
오빠, 오빠 키가
아 내가 들어줄게
아니야, 안 들어도 된다고.
조금만 키잖아.
아 아빠가 하면 돼 아빠 하면 충분해
어.
어 저 어떻게 나 얇은
요, 요, 근데, 어이구. 이 다리가 부러지겠는데? 탈피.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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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저 날라간다, 얘 허물이.
허물이 어떻게 달라?
띠용띠용띠용띠용 해갖고 바닥으로 떨어뜨려 죽자. 됐다. 총막 손에 들어왔는데요.
내 손에 잠시 잠시.
와,
아니, 이건데 잡아서 뭐 하지?
몇 마리 총
다리가 아주 잘 돼 있어요.
응. 오, 그러네. 안 부러졌네.
일곱 일곱 개의 매미 허물 잡았습니다.
됐어. 저, 저, 저것도 잡아줘. 다른 애들도?
잠깐만, 어. 좀 잡아줘.
응. 어.
너 호물이 너무 아니다.
자, 우리가, 우리 다나가 매미 허물을 다 가져간대요.
근데,
그래서 매미, 매미 허물을 모으고 있어요. 여기 한 마리 또 잡았고, 여기 또 있어요. 매미 허물이. 와, 진짜 매미.
와, 여기 매미가 엄청 좋아하는 나무인가
이거 탈피 좀.
아이고, 떨어졌다.
봐요.
여기 떨어졌어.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있네.
어. 오케이.
아.
아빠 일로 와봐.
그리고 우리는 우아하는 친구들, 여기, 여기에 있는 지금 그 탈피하는 친구들하고, 어, 여기 탈피하는 친구들은 그냥 가만히 둘게요.
건들지 말지.
와, 진짜 많다. 신기하다.
아까 그 살려야 되나?
음.
다 있네.
벌써 매미 허물로 자리 한 개가 꽉 찼어요.
아니, 근데 이 매- 매미물 너무 많은데 이거 갖다 뭐 하지?
아 왜?
통은 넉넉해.
맞아.
음. 얘도, 얘도 올라가다가 아마 멈추면, 멈추면 우- 저기 탈피할 거예요.
꼬리 꼬리에 나무에 연결하고 제가 무사히 탈출할 수 있어.
음. 음.
근데 어떡해.
탈피할 수 있어.
이따가 다시 와서 관찰해 볼게요. 이 친구는.
오늘은 좀 새롭게 안녕 하모니카.
자, 매미, 매미 발견은 여기까지. 어, 안녕.
안녕.
아, 안녕.
음,
구독과 꾹
좋아요.
눌러 주모니카.
눌러 주머니카.
주모니카.
빠이빠이, 안녕.
안녕.